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게임 영상이 아닌 저번에 제가 한번 커뮤니티에 올렸던 구독자 애칭을 정하는 투표에서 이렇게 당첨 결과라고 하는 게 맞나? 하여튼 이렇게 투표 결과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투표 결과는 총 2700분이 이렇게 투표를 해주셨고요. 당첨 결과, 아니 투표 결과는 꼬부기가 88% 압도적으로 이렇게 당첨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거북이보다는 꼬부기가 되기를 원했긴 했어요. 애시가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투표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댓글들 보면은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laughs> 거북이보다 좋은 것은 꼬부기다. 네. <laughs> 그리고 꼬부기도 어떻겠소. 꼬부기, 꼬부기 뭐 두 개 다 편한 대로 불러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꼬부기. <laughs> 제가 요즘에 커뮤니티에 자주 떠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런데 누구세요? 이런 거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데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많이 뜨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참깨빵 세뇌교육 영상이 한번 이렇게 떡상을 하면서 많은 분들 알고리즘에 제가 뜨는 것 같아요. 참깨빵보다 좋은 울림은 없다. 꼬부기. 이렇게 <laughs> 띄어서 쓰시면 안 돼요. 아이스베어 꺼부기, 거북 제자. 이 댓글 보고 거북 제자는 어떻냐는 댓글도 좀 있었는데 거북 제자도 좋아요. 좋았는데 제가 도사 컨셉이다 보니까 거북 제자도 생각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입에 착착 감기는 이 어감을 생각해봤을 때는 꼬부기가 좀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꺼부기, 등껍질 재밌고요. <laughs> 꼬부심 이거 안 돼요. 꺼부기, 거북이를 키우는데 꼬부기가 좋겠습니다. 알고리즘, 꼬북꼬북, 거북도사님 거북 제자 어떤가요? 방금 위에도 있었죠? 꼬부기 최고. 삐까부기, 거북 제자, 도부기, 도부기, 꼬부기나 거북이나 꼬부기가 좀 더 귀엽잖아요. 꼬부기, 꼬일부기, 꼬기, 커부기, 곧부기 이거 안 돼요. <laughs> 고추부기, 이것도 좀 안 돼요. 나중에 좀 심의가 아슬아슬해서 안 되고, 꼬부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구독자 명칭은 꼬부기가 됐는데 이게 아직은 꼬부기라고 부르기에는 좀 부끄러워가지고 많이 일단 노력을 해볼게요. 최대한 꼬부기라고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직 보잘것없는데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항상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